발표 제목은 이제 그 에스모글루 또는 뭐 아제모글루 뭐 여러 가지로 이야기하는 그 에스모글루의 모범 사례라고 저에게 잘 알려져 있는 한국이 왜 오늘 이렇게 그 저희가 이렇게 2024년 살고 있는데 이 그런 모범 사례에 살고 있지 않은 것 같은, 또 일부 청년들은 헬조선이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이제 왜 헬조선이 되었는지 뭐 거기에 초점을 맞춰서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데요. 앞서 그 주병기 교수님이 이제 발제를 해주시고 거의 이제 결론격으로 한국이 지금 그 대한민국의 현실은 온통 착취로 이제 가득 차 있다. 착취적 노동시장, 착취적 기업 간 거래, 착취적 플랫폼 경제, 착취적 지역 불균형, 착취적 뭐 그 격차 사회. 저도 뭐 기본적으로 동의를 합니다. 그 주병기 교수님의 진단에 저도 동의를 하는데, 그 모든 걸 뭐 제가 다 나열할 수는 없고, 제가 좀 초점을 맞춰서 말씀을 드리는 거는 원래 이 그 제도가 포용적이고 그러면 성장이 잘 되고 성장이 잘 되면 또 제도가 더 성숙하는 이런 선순환을 그리게 되어 있는데, 우리가 지금 선순환이 잘 못 되고 있는 제가 생각하는 그 핵심, 거기에 대해서 조금 이제 말씀을 드릴까 합니다. 한국에 대해서 그 에스모글루 등이 평가하는 건 뭐 간단히 말씀을 드리고, 그 다음에 이제 오늘날 현실 간단한 숫자들 가지고 말씀을 드리고, 원인이 무엇인지 이거 말씀드리고, 이제 과제도 몇 가지 제시를 해드리는 걸로 하겠습니다. 먼저 이제 에스모글루가 한국에 대해서 굉장히 좋게 평가하고 있는 거는 뭐 다 아시는 거입니다. 그래서 뭐 이 사진은 또 아까 그 주병기 교수님도 다 설명을 해 주신 거고요. 그리고 이제 그 책에 보면 아주 잘 알고 있더라고요. 박정희 대통령 시절에 정치제도는 착취적이었는데 경제제도는 어느 정도 포용적이다. 그러면서 경제성장이 가능했었고, 그리고 뭐 80년에 그 전두환의 군사 쿠데타 이런 이야기도 다 합니다. 다 하고, 근데 이제 이 그 경제성장을 어느 정도 이룬 이후에 80년대 들어 포용적 정치체제로 변모를 했다. 그리고 92년 이래 다원적 민주주의가 뿌리를 내면서 그 에스모글루가 이제 모범 사례로 평가하는 한국의 오늘날 모습이 이렇게 되어 왔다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얼마 전에 그 월드뱅크에서는 뭐 한국이 경제 성장의 슈퍼스타다 뭐 이런 보고서도 나온 적이 있습니다. 이걸 이상하게 인용한 사람들이 좀 있었는데, 근데 어쨌든 이 그 월드뱅크의 보고서는 이 한 60여 년간에 걸친 이 한국의 이 고성장을 평가를 하는, 그래서 이렇게 이제 모범적인 그 한국이 오늘날에는 이 저기 그 한국이 싫어서, 이게 이제 소설의 제목입니다. 2015년에 장강명 그 작가가, 원래 동아일보 기자 하던 장강명 작가가 이 한국이 싫어서라는 소설을 쓰고 그 당시 꽤 많이 팔린 그런 이제 소설 중에 하나입니다. 그리고 이 소설이 쓰여진 2015년에 그 카이스트에서 한번 토론회를 했는데, 그때 한국 10년대 중반에 막 이 젊은 친구들이 이 한국이 막 문제가 많다라는 걸 많이 깨닫고 지적을 하고 많이 그러고 있었습니다. 근데 이제 사실은 제 발제 제목은 헬조선이 들어가는데 요즘 젊은이들은 헬조선이라는 말을 많이 쓰지는 않습니다. 그리고 이제 왜 헬조선이란 말을 많이 안 쓰느냐, 그걸 좀 따져보면 아까 안송호 원장님도 말씀을 해주셨는데 2017년 그때 탄핵을 하죠. 저희가 탄핵을 하고 그때 젊은이들이 촛불 마치 축제 분위기로 촛불 집회하고 그러면서 어떤 이 변화를 직접 만들어냈다라는 그런 강렬한 경험, 이런 것이 헬조선이란 용어를 덜 유행하게 했는데, 그때 우리가 좋은 제도를 개혁해서 좋은 제도를 만들 중요한 기회였는데 그걸 제대로 못 만든 게 아닌가, 뭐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이 한국이 싫어서라는 소설이 2024년에 영화로 만들어졌습니다. 이제 고아성 배우가 주연으로 해서 뭐 그 영화, 소설도 마찬가지지만 그 영화에 보면 한국을 왜 떠나느냐? 한국이 싫어서. 뭐 세 마디로 말하면 여기서는 못 살겠어서. 뭐 아주 그게 아주 적나라하게 이렇게 나오는데, 이 영화가 나오고 이 영화에 대해서 이렇게 평가를 하면서 뭐 이런 말들을 합니다. 10년 뒤인데 2015년 소설 뒤에 10년 뒤 현실 한국은 여전히 싫다. 그 다음에 동아일보의 김순덕 칼럼을 보면 헬조선에서 킬조선이다. 뭐 이렇게 헬조선이란 말은 사실 덜 쓰는데 우리는 계속 이 살기가 팍팍한 뭐 이제 그런 데서 살고 있는데, 국가는 왜 실패하는가는 이제 꽤 오래된 책입니다. 이거 2010년대 초반에 쓰여진 책이고, 그 책에는 한국의 10대는 교육을 잘 받고 자기가 선택한 직업에서 열심히 노력하고 우수하면 그 보상을 받고, 이거는 이제 제가 그 책에서 그대로 그 표현을 따온 건데, 근데 과연 이러느냐. 오늘 저 토론자로도 와주신 하준경 교수님이 그 칼럼을 하나, 이걸 가지고 칼럼을 쓰신 게 있는데, 그러니까 2017년에 쓰신 칼럼인데 지금 한국의 젊은이들이 노력해서 원하는 직업을 가질 수 있느냐, 취업해서 임금을 많이 받느냐, 빚 갚느라 연애도 못하고 결혼도 못하고 출산도 못하고, 그러니까 그게 지금 한국의 현실 아니냐, 뭐 이런 그 칼럼을 쓰신 적인데 저도 뭐 상당히 공감을 합니다. 그러니까 지금 한국이 젊은 친구들이 굉장히 살기가 어려운, 성장도 상당히 안 좋습니다. 성장 숫자만 봐도 뭐 중간에 4.6, 뭐 이 숫자는 그 전년도에 그 코로나 때문에 워낙 망가져서 기저효과를 살짝 높아 보이는 거지, 2020년대 들어서 그냥 2%, 1%대입니다. 그 성장률이. 그리고 잠재 성장률은 우리보다 1인당 GDP가 훨씬 앞선 미국보다도 잠재 성장률이 저희가 떨어지는 상황이고요. 이거보다 더 여실히 한국의 문제를 보여주는 게 저출산이죠. 뭐 아까 그 안 원장님도 잠깐 말씀을 해주셨는데 세계에서 압도적 1위입니다. 저출산. 원래 홍콩이 저희보다 살짝 낮은데 올해 그걸 이제 뒤집을 걸로. 이렇게 빨리 가파르게 저출산으로 지속적으로 저출산을 보이고 있는 나라가 없습니다. 근데 이제 젊은이들 보면 그 2000년대 이래 지속적으로 비정규직이 증가하고 일자리의 질이 악화되고 있습니다. 특히 이제 전 연령대에서 비정규직이 늘어나고 있는데 특히 청년들, 여기서는 심각하게 일자리의 질이 악화되고 있고 OECD하고 한국을 비교를 해보면 뭐 2배 이상 그런 이제 차이를 나타내고 있고요. 가계부채는 뭐 세계적인 수준이라는 거는 잘 아실 겁니다. 가계부채 이렇게 폭증하고 부동산은 폭등하고 그러면서 젊은이들은 정말 집 구하기 어렵고 애도 못 낳고 뭐 이런 게 계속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가계부채가 최근 뭐 약간 낮아졌다라는 그런 이제 보도를 보신 적이 있을지 모르겠지만 전세를 가계부채에다가 넣으면 여전히 압도적 1위입니다. 그러니까 요즘 뭐 연구자에 따라 뭐 다르긴 하지만 1000조 정도 보거든요. 1000조 전세가. 그러면 1000조를 갖다가 더 얹으면 뭐 그 스위스, 캐나다 뭐 저희 나라를 따라올 데가 없는 이제 그런 실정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아, 그다음에 이제 여기 슬라이드 하나가 빠졌는데 그 자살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우리나라가. 그리고 자살률도 옛날부터 높았던 게 아니라 한 20여 년 동안 계속해서 가파르게 오르고 있고 지금은 뭐 OECD에서 압도적인 1위입니다. 그러니까 출산은 낮아지고 자살은 높아지고, 그러니까 그게 헬조선이라고 부르는 것을 이렇게 적나라하게 보여주는 거고, 저희가 이제 이 오늘 토론회는 이제 비상계엄 이전에 이제 만들어진 기획이 된 거여서 비상계엄이 선포되던 날 저는 이 자료를 만들고 있었거든요. 이 자료를 만들다가 야, 이런 게 벌어지는구나. 물론 이제 그날은 제가 이걸 더 이상 만들지 못했습니다. 워낙 저도 그 학교에 있다가 있었는데요. 근데 이런 게 벌어지는 나라로 다시 전락을 하는가. 그리고 그때 또 이제 이 자료를 만들다 보니까 그 좁은 회랑 그 구절이 이제 생각이 나더라고요. 이건 문이 아니라 회랑이다. 뭐 한 번 통과하면은 끝나는 게 아니라 계속해서 그 과정이고 언제든지 후퇴할 수 있고. 근데 이제 어떤 면에서 보면은 저희가 그래도 과거보다는, 그러니까 45년 전보다는 훨씬 더 성숙한 제도를 가지고 있고 성숙한 시민의식을 가지고 있고 많은 군인들이 저항을 하고 여러 공무원들이 또 저항을 하고 그리고 뭐 시민들이 막아주고 뭐 국회에서 의원들이 해제를 하고 그래서 45년 전과 같은 사태로 이르지는 못했는데 어쨌든 언제든지 이렇게 후퇴할 수도 있는구나, 뭐 이제 그런 생각을 했었고요. 그럼 이제 몇 가지 이런 적나라한 현실을 이제 말씀을 드렸는데 뭐 이유는 뭘까? 저는 아세모글루의 분석이 여전히 유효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포용적인 제도와 포용적인 정치 제도와 포용적인 경제 제도로 저희가 경제 성장과 민주화를 이루었는데 그 제도가 지금 후퇴하거나 낙후되거나 이제 그러고 있습니다. 아세모글루가 본인이 그렇게 이야기를 한 적이 있습니다. 한국에 대해서 여전히 한국은 대기업에 의해서 지배를 받고 있다. 고령화도 뭐 심각한 문제이다. 그래서 뭐 주병기 교수님 말씀하신 그 여러 가지 문제들 제가 다 동의를 하는데 저는 핵심적인 문제가 이 대기업 중소기업 문제. 그게 특히 경제 성장의 활력을 질식시키는 그런 문제가 아닌가. 그리고 승자 독식의 시장에서 소득과 부가 최상위 계층으로 집중하는 것. 이것도 대기업 중소기업의 문제하고 연결이 되고 있어서 미국만 하더라도 30년 전 대기업이 지금 다 똑같은 대기업이 아니고 새로운 벤처에서 대기업으로 뭐 초대기업으로 이렇게 성장하는 경우가 있는데 우리는 그런 거를 거의 보질 못합니다. 그런 게 그 한국 경제의 활력 저하를 그대로 보여주고 있다고 생각이 들고요. 중소기업들이 뭐 단가 후려치기, 기술 탈취, 일감 몰아주기 뭐 이런 그 부당한 대우를 받고 있는 거는 뭐 잘 알려진 현실이라고 하겠습니다. 그래서 뭐 중소기업 또는 이제 벤처기업이 이 그 제대로 혁신에 나서지도 못하도록 뭐 기술 만들어도 탈취하는 경우도 많고 그러다 보니까 기술 개발에 그 매진하기도 어렵다. 이거는 뭐 논문에서도 그 분석이 되고 있고, 그래서 뭐 지금 저희가 젊은이들한테 니네 창업을 해라, 도전해라 라고 이야기를 해도 젊은이들은 그냥 뭐 대기업에 가고 대기업에 가서 그냥 안전하게 그 밑에 중소기업 착취하면서 그게 오히려 그 정답이다, 이렇게 생각하는 그런 구조가 온전해 있는 게 아닌가. 근데 미국도 제도가 한번 만들어 놓고 계속해서 그 제도로 먹고 사는 게 아닙니다. 그러니까 그 국가는 왜 실패하는가? 그 보면 영국도 그렇고 미국도 그렇고 포용적인 제도가 발전하다가 난관에 봉착을 하거든요. 그럴 때 그걸 또 돌파를 합니다. 그 여러 가지 사례가 있는데 제가 이제 가장 인상 깊게 본 거는 이제 미국에서도 뭐 한창 그 남북전쟁 이후 뭐 굉장히 이제 경제가 팽창하고 발전하는데 그때 이 독점 재벌들이 뭐 미국 경제를 장악하는 이제 그런 이제 상황이 옵니다. 그래서 그거를 그 강도 귀족이라고 번역을 하는데 robber barons. 그래서 여러분들 많이 들어보신 뭐 밴더빌트, 그 락커펠러, 뭐 JP 모건 이런 사람들이 미국 경제를 좌지우지하고 그 독점적으로 착취하고, 그러니까 그런 이제 상황이 미국에서도 벌어지는데 이것을 미국에서는 그 여러 대통령들이 뭐 루스벨트, 태프트, 윌슨 여기서 그 굉장히 강력한 반독점 제도를 만들죠. 그래서 이제 법들도 많이 이제 통과를 시킵니다. 그 셔먼법, 헵번, 뭐 클레이튼 이런 이제 반독점 법안들을 만들고 그 당시 뭐 비난을 엄청 받았습니다. 뭐 공산주의자다, 뭐 이제 별별 그 욕을 먹으면서도 뭐 그 이런 제도를 발전시켰는데 셔먼법이 통과됐을 때 그 대법관이었는데요, 존 셔먼이. 근데 이거는 일종의 권리장전이다, 자유헌장이다. 마치 정치적 자유를 쟁취하는 것처럼 이런 독점 재벌 또는 경제, 그 시장의 왕의 그 독재로부터 이제 벗어나는 거다. 이제 이렇게 이제 평가를 한 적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미국에서 그렇게 이 반독점 이 저항이 진행될 수 있었던 이제 동력 중에 하나는 자유 언론이 그 격렬하게 그 이 재벌들과 맞서서 그 한 거를 해준 게 있는데, 우리 지금 언론 현실은 과연 그러냐? 뭐 지금 뭐 우리 언론 현실 뭐 잘 아시지 않습니까? 뭐 조중동이 그 독점적으로 그 좀 지배를 하고 있고, 조중동이 아니더라도, 그러니까 2024년 한국 언론은 누가 지배하고 있는가? 요거는 제가 만든 제목이 아니라 미디어 오늘이 2024년에 창간 기획할 때 그 제목입니다. 그래서 많은 언론들이 건설사, 뭐 금융사, 대기업들이 그 대주주로 전환된 거. 그리고 기존의 이제 세습 언론, 뭐 그거는 뭐 말할 것도 없고, 과연 지금 우리 오늘 그 한국의 언론 현실이 새로운 포용적 제도를 만들 때 충분히 그 힘을 보태줄 수 있는지 좀 그 상당히 이제 의구스러운 부분이 많이 있다고 이제 할 수가 있겠고요. 그러면 결국 이제 과제는 뭐 언론도 개혁해야 되고, 뭐 정치도 개혁해야 되고, 그 다 이제 다 맞는데, 근데 뭐 저는 또 이런 정치, 언론 뭐 거기에 대해서는 이제 제가 그 전문가가 아니고, 그래서 뭐 그 큰 담론은 저희가 포용적 정치 제도와 포용적 경제 제도를 새롭게 만들고 이걸 확산하고 선순환을 만들어내는 게 그게 큰 방향인데, 제가 뭐 언론이나 정치 제도에 대해서는 제가 잘 모르니까 저는 이제 이 경제 분야에 대해서 간단하게 몇 가지 과제를 말씀을 드리면, 일단 그 경제적 약자, 뭐 중소벤처기업 또는 뭐 소액주주, 이런 분들의 그 적극적인 권리 행사를 도울 수 있는 뭐 일종의 디스커버리 제도, 이게 이제 말은 굉장히 많이 나왔는데 그 계속 뭐 도입을 한 해 만에 하는데 여전히 이 지지부진합니다. 그래서 이런 디스커버리 제도를 도입을 해서 경제적 약자들을 그 도와주고, 그러면은 이제 우리나라는 지금 디스커버리 제도가 없으니까 민사소송할 때 항상 형사소송을 하거든요. 형사고발을 합니다. 그래서 이제 증거 확보를 도모하는데, 그러면 너무 또 검찰로 이 권한이 집중되거나 검찰에 너무 일이 많이 몰리는 그런 폐해도 좀 이제 막을 수 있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들고요. 그다음에 이사의 책임 확대, 상법 개정, 요거는 이제 뭐 민주당도 이제 최근에 발의를 한 걸로 알고 있는데, 뭐 이미 이제 많이 이야기가 되고 있으니까 뭐 요거는 그냥 간단하게 넘어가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은행들이 스타트업이나 이제 중소벤처기업에 대해서 조금 더 적극적으로 자금 공급도 하고 여러 가지 시너지를 할 수 있도록 뭐 지분 투자 규제를 완화한다든지 그런 이제 저희가 해법도 한번 생각을 해볼 수 있지 않겠느냐. 그러니까 은행이 만약에 중소벤처에 대해서 지분을 가지고 있으면 은행은 자기의 이익을 보호하기 위해서라도 중소기업과 대기업 간의 갈등에서 그 대기업에 맞서서 중소기업을 보호하는 그 보호자 역할을 할 수도 있지 않을까. 뭐 이런. 그 다음에 이제 뭐 주택 문제와 그 금융 부문. 그래서 이 전세금도 이제 임대인의 DSR에 포함을 시킨다라든지, 그리고 뭐 전세 사기 뭐 예방 차원에서 그 임차인이 임대인의 이 그 신용 정보를 확인할 수 있다든지, 좀 약간 디테일한 뭐 이런 그 방안들인데요. 뭐 제가 생각해 본 그 몇 가지 방안을 말씀을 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
예.